나베 나베도 그렇고 아직 그 사람들은 뭐 반성 반성은커녕 조서도 안 받고 있고 어 그치 뭐 빵진수기도 그렇고 너네 가세현도 언론이니 가세현을 보는 것 자체가 어 전능하야 어, 명지 수준 딱그 정도야 어 쟤네들은 자꾸 나한테 좌빨이라고 약간 그렇게 어, 가져가고 싶은가봐요 예 자꾸 좌빨 좌빨 저 그렇게 가져가고 싶은가봐요. 뭐, 니네들이 좌빨이라고 하면 좌빨이겠지 뭐 내가 아니라고 하면 뭐 너네가 아니라고 받아들이겠어. 니네 어차피 사람 말안 듣잖아. 그리고 뭐 내가 했던 말들이라든지. 내가 뭐말 실수 좀 했다고 치자. 어, 옛날에 했던 거 인정할게. 잘못, 옛날에 잘못한 거 있지. 인정할게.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수습하고 사과하고 있잖아. 정리하고 있잖아. 어. 근데 아직까지 너네 저쪽에서 조서도 안 받고 있는 나빠로도 그렇고 니네 쪽, 니네 쪽 사람들 얘기야. 어, 저쪽, 어, 나베, 나베도 그렇고. 아직. 그 사람들은 뭐, 반성, 반성은 커녕 조서도 안 받고 있고, 어? 그치? 뭐, 빵진수기도 물었고, 너네, 어휴, 야. 난 앞으로 옛날 것 하나씩 다 정리하면서 앞으로 잘하고 살게, 어. 반성하고 잘하고 살게.